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에르코스 꿈비 아가방 또 걱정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영상 찍어드리는데요. 일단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지금 구간이 앞선 구간 매물대입니다. 매물대. 여기 매물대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밀렸고 다시 상승 나오다가 매물대에서 밀리는데, 제가 감히 한 말씀 드릴게요. 이건 밀리는 게 아니라 뭐냐면 던지는 물량만 받는 거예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주가가 단기적으로 하락을 하는 건 뭐다? 하락을 하는 건 고의적인 흐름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하락하는 거 고의적인 흐름이다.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때 이런 부분들도 말씀을 드렸죠. 보시게 되면 좀 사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올려서 보여드릴게요. 자, 어제 구간에서도 제가 이 급락하는 종목들에 대해서 이 주가가 일정한 간격으로 매도 물량을 쏟아낸다 라고 한 뭐다? 의도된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보면 요런 흐름이죠. 자, 기억하세요. 이런 하락은 뭐다? 이런 하락은 만들어내는 하락이다. 마찬가지. 이것도 만들어내는 하락이에요. 올려다 놓고 뭐 하는 거예요? 손절하게끔 계속 누르는 겁니다. 손절 물량 나오다가 안 눌린다? 손절 물량 나오게끔 누르고 다시 뭐 어떻게 해요? 다시 물량 손절 안 한 애들 받아주러 올라가고 흔들고 반복되죠. 자, 에스디엔 같은 경우도 최근에 제가 영상 찍어드렸는데 주가 급등 나오잖아요. 우리가 이 구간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에스디엔 같은 경우도 단기적으로 주가가 요런 식으로 누르게 된다라는 건 요런 하락 있죠. 요런 하락. 고의적으로 눌러서 내려오는 이러한 하락들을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된다. 항상. 고의적으로 누른 이후에 어떻게 돼요? 누른 이후에 밑에서 물량 잡아서 올리죠. 이 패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르코스도 마찬가지. 지금 이제 흐름들을 보면 이러한 흐름들이 나오잖아요. 이러한 하락 흐름, 고의적인 흐름이다. 뭐라고요? 고의적인 흐름이요. 고의적인 흐름. 고의적으로 찍어 누르는 거예요. 왜? 시총이 낮은데 물량들을 많이 모아야 돼요. 백사십만 주. 유통주식 이거밖에 안 됩니다. 최대 흔들어서 어떻게? 끄집어 올려야겠죠. 지금 구간에서 변동성 계속해서 만들어내고 있는데 사실 시-, 유-, 유통주식이 백사십만 주밖에 안 되는데 거래량 이 정도 터진다는 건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근데 좋은 신호가 아니지만 그만큼 가볍기 때문에 이슈가 터지면 어떻게? 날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얘네들이 유통 물량을 밑에서 잠가 놓는다라고 하면 올려서 고점에서 물량을 넘길 수 있잖아요. 지금 최대한 밑에서 물량을 잠가 놓는 구간일 수도 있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구간들을 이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결과적으로 상승 탄력이 강하게 나오면서 꿈비나 아가방을 끌고 올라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제가 이것도 말씀을 드렸죠. 아가방도 사실 흐름이 굉장히 안 좋긴 합니다만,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제일 좋은 건 여기서 안 빠지고 옆으로 기어주는 게 가장 좋은데 눌렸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뭐예요? 이 하락이 이 마이너스 육, 칠 퍼센트짜리 하락 자체가 의심스럽다라는 거예요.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갑자기 어제 같은 구간에서 아가방을 매도할 만한 사람들이 있겠는가라고 했을 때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현 구간에서는. 그러면 이런 하락은 제가 봤을 때 만들어낸 하락이고, 왜 이런 하락을 만들어냈겠느냐? 지지선 구간을 이탈시키면서 물량을 받아내려는 흐름이겠죠. 그럼 여기서 쌍바닥 만들어내면서 상승 탄력 나와준다라고 하면 저출산 관련된 종목들이 상승이 강하게 나올 겁니다. 꿈비 마찬가지. 꿈비도 지금 주가를 잡아놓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환사채 물량들이 나오죠. 이 사채 물량이 다음 주에 거의 다 쏟아집니다. 마지막으로 보시게 되면은 사채 물량 뭐 삼십 일 요거 얼마 안 되니까 패스하고, 이 밑에 구간을 보면 여기 삼십억, 이십사억, 이십사억 있는데 대부분 언제? 다음 주에 다 쏟아져요. 다음 주. 다음 주에 다 다음 주, 다음 주 말 다 다음 다 쏟아지기 때문에 단기 슈팅에 대한 구간들이 언제든지 금방 만들어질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꿈비, 아가방컴퍼니, 에르코스 같은 경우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할 자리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결과적으로 어디까지 봐야, 대선까지 봐야 돼요. 여기까지 왔다라고 했을 때 세력들도 올 만큼 왔고요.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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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력들이 어, 누른다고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손익비는 봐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엔 슈팅을 만들어내서 개인들을 붙일 수밖에 없어요. 그 전에 최대한 흔들어주는 구간이다라고 저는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꿈비 또한 마찬가지 현 구간 흔들고 있지만 흔들고 있지만 그리고 고점을 낮추고 있긴 해요. 좋은 흐름은 아니지만 이 모든 흐름들이 저는 뭐요? 만들어내고 있는 흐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슈팅 한번 나오면 그냥 올라갈 겁니다. 한번 나오면 그냥 쭉 올라가서 거래 터트리면서 개미 태우면서 주가 설거지 할 거예요. 그 부분에 우리 매도하면 됩니다. 지금 일단은 주가 현재 구간에서 조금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어, 에르코스나 뭐 꿈비나 아가방 분명히 들고 계신 분들 중에 걱정하시는 분 많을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결과적으로 주가가 안 가게 되면 지친 사람들이 매도하고 딴 종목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현 구간에서 아마 기대하면서 버티는 우리 같은 사람도 있겠지만 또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는 이러한 변동성이 별로 크게 나오지 않는 종목이거나 아니면 내가 손실 보는 상황에서 계속적으로 주가의 흐름이 재미가 없으면 내 손실을 복구하려는 욕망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도하고 급등하는 급등주로 달라붙습니다. 세력들도 그걸 아주 잘 알고 있죠. 개인들의 심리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해야 되는 건 뭐냐면 기다리는 거예요. 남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됩니다. 남들과 다르게. 제가 유니슨이라는 종목도 이 구간에 잡아서 지금 순식간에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이거든요. 오십 퍼센트 수익 구간. 저는 이게 답답한 게 뭐냐면 개인 투자자가 이거 보시게 되면 제가 이때도 오월 칠일에 말씀을 드렸지만 개인 투자자의 가장 큰 문제점, 이렇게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주가가 안 가고 차트가 좋으면 충분히 매수할 만한데 항상 급등할 때만 달라붙는다. 이해가 안 되지만 이게 사십 년 동안 반복되고 있다 말씀드렸죠. 유니슨입니다. 이 종목. 분명히 풍력 관련된 이슈가 나오고 천백 원대 매수 기회가 있는데 아무도 안 산단 말이에요. 근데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제 거래가 터지게 되면 뭐예요? 이때 들어올 거란 말이죠. 이런 게 안타깝다라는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아가방, 꿈비, 에르코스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가가 안 가기 때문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매도 물량만 나오고 신규 진입은 사실상 좀 많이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왜? 움직이지가 않기 때문에. 항상 개인 투자자는 움직이는 종목을 사거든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털어내고 주가 급등 만들어내면서 움직임 나오면 아마 이때 또 많은 사람들 달라붙어가지고 제가 봤을 땐 물리지 않을까, 고점으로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 그래서 앞으로 시간이 어, 얼마 남지 않았고 정책 토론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이 주의 시간, 어, 이 주의 시간, 한 십 거래일 정도, 십이 거래일 정도의 시간 동안 강한 상승 탄력 한번 보여줄 가능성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체크 한번 해보시고, 아가방컴퍼니 같은 건 제가 저번에 어제도 한번 말씀드렸죠. 캡처해서 과거에 요런 자리가 있었어요. 요런 자리. 요런 자리가 있었는데, 자, 주가가 이렇게 올라온 상태에서 잘 가다가 여기서부터 계속 하락을 합니다. 하락을 하고 다시 가나 했으나 여기서부터 어떻게 변동성이 생기죠. 그죠? 여기서 잘 가다가 하락하고 변동성 생기고 또 밑으로 급락하고 요렇게 구간들을 반복하다가 마지막에 어떻게 일, 이, 삼, 사, 그죠? 사 일 동안 주가가 우리가 밑에 구간에서 따지고 보면 위에까지 몇 프로 올랐죠? 저점 대비해서 따지면 팔십 퍼센트 정도가 올랐습니다. 상승 탄력 사 일 만에. 그죠? 우리가 이러한 구간들이 아가방에서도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 흐름들 자체가 좋지 않은 흐름인 건 사실이나 순간적인 상승 탄력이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여러분들 좀 힘들거나 어, 버티기 힘들다고 하면 제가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텔레그램 방에서 언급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 같이 좀 잘 헤쳐나가면 좋을 것 같은데, 현 구간 여러분들이 같이 좀 대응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현 구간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시고요. 제가 텔레그램방 보게 되면 이렇게 설문조사도 했어요. 매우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된다, 괜찮다, 따라오기 어렵죠. 실력 확실히 있는 것 같다. 전체로 뭐냐면 별로다, 매우 별로다 뭐예요? 일 퍼센트도 안 돼요. 일 퍼센트죠, 일 퍼센트. 나머지 구십구 퍼센트는 뭐예요? 들어와서 정말 도움 많이 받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텔레그램을 안 들어오면 손해라고 정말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꼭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라 말씀드리고 싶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저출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 도와드릴 거고, 또는 뭐 에르코스, 꿈비, 아가방 이렇게 남겨도 입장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설명창에 링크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 요청하시면 돼요. 뭐라고 보내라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저출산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보게 되면 천오백 분이 투표를 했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유의성이 있죠. 아무래도 천 명 이상이 보통 투표를 하게 되면 요, 어, 통계는 거의 정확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안 들어오시면 이건 텔레그램방 무료거든요. 정말로 저는 손해라고 생각을 해요. 안 들어오는 거는 꼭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 한번 해봤으면 좋겠고요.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뭐라고 남겨라? 간단하게 저출산이라고 남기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요.
제가 또 무상증자 관련된 내용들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유보율이 만 천 퍼센트 이상 되는 종목들 세 종목을 뽑아왔습니다. 일, 이 번 종목은 텔레그램방에 전부 다 공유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삼 번 종목은 정말 제가 봤을 때 무증 가능성 굉장히 높은 종목이라서 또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요 부분들 여러분들이 무상증자 관련돼서도 관심이 있다라고 하면 반드시 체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무증 관련된 종목들은 또 뭐냐면은, 자, 무상증자 관련주 이건데 제가 일단 세 종목 정도 넣어놨고, 그리고 어떻게 좀 이 종목들이 앞으로 나올 수가 있는지 내용을 좀 정리를 했는데요. 자, 보시면 일단 우리가 항상 유보율이 중요하죠. 유보율이 최소한 이천 퍼센트 이상은 돼야 되는데 제가 유보율을 만 퍼센트 이상 되는 것만 가지고 왔어요. 유보율이 높다라는 건 그만큼 무상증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유통주식도 마찬가지로 적어야겠죠. 그러니까 전체 대-, 최대주 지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고 육십 퍼센트가 유통되고 있는 주식인데, 그러니까 유통주식 수가 예를 들어서 한 오백만 주, 오백만 주에서 천만 주, 어, 요 정도 사이 되는 종목들 뽑아왔고요. 우리가 간단하게만 좀 보여드리면, 자, 요런 종목들이 있어요. 요렇게 좀 먼저, 어, 무상증자 관련 종목들을 가지고 왔는데, 자, 먼저 보시게 되면은 우리가 요 종목 잠깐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시가총액이 좀 커요. 예, 이건 좀 유출이, 유추가 될 것 같은데 제가 이게 메인이 일단 아니기 때문에 요거 일단 말씀을 드리면 총이 사조고요. 유통주식은 오백만 주입니다. 그죠? 유보율이 얼마예요? 유보율이 만 칠천 퍼센트. 만 칠천 퍼센트고 실적은 계속적으로 어떻게 우상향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이 아마 무상증자가 일 대 일 정도 내지 일 대 영 점 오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우리가 안정적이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 두 번째는 우리가 요것도 마찬가지 정배열이죠. 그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이 정배열 구간에서 조정, 즉 상승 추세에서의 눌림목이고 실적 매출이 안정적이죠. 영업이익과 매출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이 이십팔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돼요. 마찬가지 유보율이 계속 늘고 있고요. 만 천 퍼센트의 유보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요것도 안정적인, 그죠? 실적의 정배열 어, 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집중해 봐야 되는데 제가 요거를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원래 무상증자라는 걸 왜 하냐면 주주 복지를 좀 위해서 하거든요. 보시게 되면 이 친구가 시총이 일단 이천사백억이고요. 그 다음 유통주식이 천백만 주입니다. 그리고 잘 가던 주가가 역배열로 들어선 다음에 뭐요? 다시 정배열로 돌아서는 자리인데 수상하다라는 거예요. 매출이 이렇게 빠르게 늘고요. 그죠? 매출이 이렇게 빠르게 늘고 영업이익이 이렇게 빠르게 개선되는데 이 주가 자체는 고점을 찍고 내려와 있어요. 굉장히 수상하죠. 실적이 올라가는데 주가는 내려간다. 그죠? 그리고 유보율이 얼마? 유보율이 바로 만 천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즉 자, 이 친구가 가장 유력합니다. 어, 이 친구가 유보율이 이제 만 천 퍼센트고 실적이 완전 turnaround 하고 있고요. 그죠? 근데 거기다 역배열이다. 그럼 보통 우리가 무상증자는 주주 환원을 위해서 또는 주가 부양을 위해서 무상증자를 하죠. 정배열에서 무상증자는 우리가 크게 호재로 작용된다라고 볼 수가 없는데, 아, 호재긴 호재죠. 근데 역배열에서 무상증자로 주가를 돌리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가 요 부분들 신경을 써봐야 되고, 우리가 최근에 무상증자한 종목들을 보면 뭐 있죠? 자, 디에스 단석 같은 경우도 일 대이 무상증자로 주가 어떻게 됐어요? 자, 이 구간 이만 원대에서 육만 원대까지 한 이 점 오 배 정도의 강력한, 뭐 저가 대비하면 세 배죠. 강력한 상승 나왔고요. 블루엠텍도 마찬가지, 최근에 무상증자 발표 이후에 주가가 아주 강하게 상승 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무상증자 관련돼서는 반드시 한 종목 정도는 가지고 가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무상증자 관련된 종목, 제가 감이 좋잖아요. 촉이 좋기 때문에 요거 위쪽에 번호 하나 남겨놓을 건데요. 몇 번이죠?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 자, 이쪽으로 무증이라고 남기시면 이 종목 세 종목 전달 드릴 건데, 이 마지막 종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땐 요게 가장 유력해요. 그래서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무증 남겨주시면 제가 무증 예상되는 종목 여러분들 보내드릴 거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위쪽 번호로 무증 남겨주시면 돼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